자, 이번 시간에는 스마트스토어, 그 다음에 쿠팡, 스마트스토어 11번가 매크로 사용법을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팔자가 이렇게 켜져 있으면 스마트스토어 같은 경우 DB를 뭐 아무거나 무료든 유료든 매크로 적용하는 거는 어차피 동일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아시다시피 일단 여기에 DB 파일을 등록을 해주면 다팔자가 조금 저 DB 건수가 많으면 이게 등록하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 보시다시피 여기서 마진을 우리가 뭐 저희가 넣고 싶은 대로 마진을 넣고, 무료의 경우에는 여기서 무료 체크를 해주면 배송비에다가 가격에다가 배송비를 더해줘. 무료로 다 엑셀 자체가 그렇게 나오기 때문에 무료 유료를 따로 저희가 계산할 필요가, 따로 매크로가 필요한 경우가 없어요. 그래서 다팔자의 경우에는 롯데온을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무료 유료가 따로 나눠져 있지 않습니다. 그냥 다 동일한 하나의 매크로로 다 작동을 하기 때문에 우선은 지금 설명을 드리면 샘플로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판매자 할인 뭐 본인이 넣고 싶으시면 넣으시고, 뭐 일단 저는 원래 보통 마진 스마트스토어 같은 경우는 마진 10%만 계산하기 때문에 20% 넣고 무료 배송 넣고 마켓 수수료 7% 넣고 판매자 할인 10% 정도 넣고, 인증정보 없음으로 등록은 체크 안 합니다. 왜냐하면 인증정보 없음으로 등록을 했다가 스마트스토어 같은 경우는 민감하기 때문에 정지를 먹거나 제재를 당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꼭 기억하시고, 상단 문구 하단 문구는 우리 그 반품 및 배송 공지사항을 여기에다가 HTML 문서를 넣어줄 수가 있는데요. 이 부분은 나중에 또 저희가 따로 동영상을 올리고 저희 카페랑 블로그에 자료가 있을 거기 때문에 거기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우선은 지금 저는 스마트스토어 같은 경우는 스마트스토어 자체에서 공지사항 란에 이미 입력을 해놨기 때문에 여기서 따로 기입을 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엑셀 편집을 해주는 화면이 나오고요. 여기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가끔가다 이렇게 엑셀 상품 DB가 깨진 경우들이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그냥 무시하시고 예, 그 다음에 닫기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매크로를 지정을 해줄 건데, 자, 스마트 11번가 매크로 열어주시고요. 지금 대부분의 매크로는 다 매크로 버튼, 변환 버튼이 없는 경우에는 다 컨트롤 I로, 제가 만들어 놓은 매크로들은 컨트롤 I로 다 작동을 합니다. 자, 여기에서 위치는 어디에 있든 상관이 없어요. 아무데나 놓으시고요. 컨트롤 I 작동하시면 매크로가 돌아간 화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매크로 된 부분들은 내용은 뭐냐면, 자, 스마트 11번가 매크로는 round up을 해줬고요. Round up은 뭐냐면 가격 두째 자리 100원 단위에서 올려주는 거죠. 반올림해서 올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반올림 해줬고, 그 다음 반품비는 500원씩 더 해줬습니다. 반품 배송비를 저희가 이제 반품이 대량 등록의 경우에는 반품이 많아요. 솔직히 은근히 많아서 반품을 받게 되면 솔직히 그냥 헛수고하는 셈이 되기 때문에 500원이라도 남기기 위해서 반품 배송비에다 500원을 다 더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11번가랑 스마트스토어 같은 경우에는 대표 이미지 중복되는 경우를 제재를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없애기 위해서 대표 이미지 부분에서 필터를 걸어서 중복 제거를 해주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게 매크로 상에서 이게 전부 다 돌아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자, 보시면 매크로 편집에 들어가시면 이게 이제 매크로 그 다음에 VBA 용어인데 이런 용어들을 저희가 다 알 필요는 없어요. 매크로 매크로 만드는 법 동영상을 올려놨기 때문에 그걸 참고하시면 되시고요. 거기서 만들어지고 나면 이런 식으로 컴퓨터 용어로 이렇게 다 작성이 되는데 이거를 본인이 필요하신 부분들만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거를 수정할 수 있냐? 여기가 RC12는 이건 뭐 컴퓨터 언어예요. 원래는 실제로 쓸 값은 RC15면 반품 배송비 이쪽이겠죠. U2 라인인데 이거를 컴퓨터 용어에서는 RC12로 인식을 한 거예요. 그래서 자, 여기에다 플러스 500원 더 해준 거죠. 여기서 만약에 본인은 이거 싫다, 그냥 나는 그냥 반품 배송비에다 500원 더 안 할 거다, 그럼 그냥 0원으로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시면 이 자체를 삭제해야 되는데 삭제를 하는 거는 또 수식이 망가지고 나면 작동을 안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손대지 마시고, round up으로 돼 있죠. Round up을 그냥 자기는 round down 하겠다 그러면 여기를 up을 down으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다운으로. 만약에 up down이 아니라 그냥 라운드 처리하겠다 그러면 라운드만 하시면 돼요. 저는 스마트 스토어랑 11번가는 round up을 사용한 거고요. 이 마이너스 2는 둘째 자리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으로 해주면 세 번째 자리 1000원 단위로 올림을 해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 정도만 수정을 하실 수가 있으면 되고요. 나머지 매크로들도 마찬가지예요. 편집에 들어가셔서 본인이 딱 보시면 눈에 보이실 거예요. 바꿀 수 있는 부분들이 뭔지 그걸 보고 본인들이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다팔자 11번가랑 스마트스토어 어떻게 매크로를 작동하는지 실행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잠시만요. 하시고 나면 꼭 매크로 파일은 저장하지 말고 닫아주시고요. 자, 등록하는 것까지 보여드릴게요. 아까 파일이 올라올 때 깨져서 올라왔기 때문에, 자, 저장 버튼을 누르시면 바로 이 화면에서 몇 건이 뭐 완료됐다고 나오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하라고 나와줘요. 여기서 temp라는 폴더가 뜨실 거예요. temp라는 폴더에서 파일이 하나뿐이 없어요. 그 파일을 그냥 지정을 해주시고 저장을 누르시면 바꾸시겠습니까 할 거예요. 여기서 예 그냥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저장이 됩니다. 건수가 지금 대략 10,000건 정도 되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리죠. 자, 여기 변경됐습니다 라고 나오시죠. 완료 누르시고 닫아주시면 건수가 좀 되다 보니까 다팔자에 등록되는데 시간이 조금 걸려요. 시간이 꽤 걸리네. 어쨌든 이렇게 하시면 다팔자 상에 지금 방금 상품 DB가 다팔자에 등록이 되게 됩니다. 나머지 다른 상점들도 다 다른 동영상에서 다 달아볼 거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동영상 참고하시고, 매크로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블로그, 카페를 이용해서 구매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상입니다.